잘 됐나? 안녕하세요, 우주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Get Ready With Me 영상을 준비했어요. 신제품들 써보고 리뷰로 들고 왔으니까 재미나게 시청을 해주시고요. 시작하기 전에 저에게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지금 세안하고 나서 스킨으로 피부의 결을 정리를 해주고 간단하게 크림만 바른 상태예요. 머리를 살짝 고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문샷 제품이고요. 새로 나온 신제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선크림도 써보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굉장히 얇고 부드럽게 발려요. 원래 목까지 선크림을 해주는데 오늘은 비가 밖에 와서 그냥 간단하게 얼굴에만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완전 이렇게 로션처럼 발리면서 백탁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메이크업 할 때 굉장히 좋은 선크림이에요. 문샷의 신제품들을 좀 여러 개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Get Ready With Me 영상은 대부분 다 문샷 제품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문샷에서 구매했던 것 중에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이 크림 틴트 4가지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거 3개는 lip and cheek로 활용할 수 있는 컬러고, 요거는 소프트 라일락이라는 컬러로 보라색이에요. 그래서 베이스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살짝 꾸덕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고 이렇게 넓게 컬러 correcting이 필요한 부분에 도포를 해줄게요. 너무 두껍게는 말고 그냥 얇게 펴발라주듯이. 이게 되게 되직한 제형이라서 발랐을 때 괜찮더라고요. 울먹인 다이소 스펀지를 활용하겠습니다. 다이소 스펀지 어제 생각난 김에 하나 새로 샀어요. 핑크색으로. 한참 인기가 많을 때는 이렇게 컬러를 고를 수가 없었는데 요즘에는 워낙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원하는 색으로 구매했습니다. 다음에 쿠션을 써서 바로 커버를 해줄게요. 이것도 문샷에서 새로 나온 쿠션입니다. 이름이 perfection balm 쿠션이에요. 그래서 퍼펙션이라고 한 느낌이, 단어의 느낌이 왠지 커버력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역시나 커버력이 굉장히 좋고 상당한 윤기를 만들어주는 쿠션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 쿠션을 썼었는데 핑크 베이스를 쓰고 이 쿠션을 쓰니까 좀 어둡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 쿠션 자체는 완전히 옐로우 베이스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히 옐로우 베이스입니다. 약간 핑크빛으로 밝게 피부를 만들어 놓고 얘를 쓰기보다는 약간 퍼플빛이 도는 걸로 correcting을 해주고 이 옐로우 베이스를 같이 써주면 굉장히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되더라고요. 너무 많이 도포를 하기보다는 얘는 이렇게 살이 두꺼운 부분에다 먼저 도포를 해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살살살살 여분으로 올려가면서 써주는 게 좋았어요. 이 쿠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얇게 펴바르는데도 커버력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 지속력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조직이 얇은 부분들은 굉장히 얇게 발랐기 때문에 파우더 처리를 확실하게 해주셔야지 피부가 지속력이 약해지는 거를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퍼프가 굉장히 얇아서 피부가 이렇게 접혀있는 부분, 코 옆 밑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발려요. 컨실러도 문샷 제품입니다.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점을 찍어서 이 컨실러가 굉장히 밝은 컬러인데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어둡게 느껴질 수 있어요. 노란색이어서. 근데 발라봤을 때는 다크서클을 정말 잘 가려주는 컨실러입니다. 컨실러가 픽스가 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릴게요. 퍼프로 살살살살 두들겨서 흡수를 시켜줄게요. 약간 바르면 파우더 타입으로 변하는 컨실러예요. 그래서 지속력이 되게 좋은 편입니다. 색깔이 좀 노랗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발라보니까 제가 홍조가 좀 있어서 그런지 그런 부분을 되게 잘 잡아주는 컨실러더라고요. 커버를 했습니다. 자, 이제 번들거리는 부분을 잡아줄 건데요. 스킨푸드의 피치 사케 포어펙트를 쓸게요. 이거는 복숭아 향이 나는 파우더예요. 얼굴 매각 부분을 먼저 좀 도톰하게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눈썹 부분, 눈의 crease는 풀고 눈 부분, 언더까지, 그리고 코.
말했듯이 이 문샷의 쿠션은 좀 겉도는 윤광이 있어요. 그래서 파우더로 아주 소량만 묻혀서 손등에 양 조절을 해주신 다음에 살짝 픽스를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금방 무너지더라고요. 많은 양은 안 쓰고 정말 살짝만 픽스를 했습니다. 아이 메이크업은 간단하게 할 건데 오늘은 목펄의 섀도우가 담긴 팔레트를 사용할 거예요. 이거는 아바마트 거고 벨레미 웨더 아이즈 오색 팔레트 2입니다. 약간 쿨 톤인 제가 쓰기에 좋은 컬러들이 많이 모여있어요. 가장 먼저 제일 밝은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게요. 근데 전체적으로 바르는 거는 손가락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런 밝은 컬러? 다음 컬러는 브러쉬를 사용할게요. 포기라는 컬러예요. 얘로 아이섀도우의 음영 부분을 좀 잡아줄 뿐더러 콧대 음영까지 같이 연결해서 할게요. 이렇게 바르게 되면 저처럼 눈두덩이 살이 좀 있으신 분들은 눈두덩이가 좀 덜 뚱뚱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 솔라 컬러를 활용해 볼게요. 제가 이미 좀 톤 다운된 색을 썼기 때문에 이 컬러가 강렬하게 올라가지 않아요. 아주 살짝 은은하게 눈에 약간 핑크빛이 있구나 한 정도로 올라갑니다. 생기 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언더까지, 그리고 어두운 더스티라는 컬러를 활용해서 이렇게 뒤쪽 부분에 음영을 줄게요. 이 더스티 컬러는 사실 단독 발색해도 되게 예쁜 컬러예요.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아이라이너를 사용하기 전에 뷰러로 속눈썹 있는 부분을 바짝 올려주세요. 리퀴드 라이너로 거울 밑에다 대고 속눈썹이 난 부분에 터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일자로 그리는 게 아니라 속눈썹을 한 올 한 올 채워주듯이 그려줍니다. 눈꼬리는 살짝 길게 뺐어요. 날렵하게 그린 라인이 사라지면 안 되니까 맨 마지막에 사용했던 아이섀도우 컬러로 다시 한번 살짝 덮어주세요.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얘는 루나 건데 여기는 마스카라고 여기는 픽서예요. 한꺼번에 다 할 수 있어서 좋아요. 마스카라에도 화이버가 들어있어서 속눈썹을 좀 길게 연출을 해주더라고요. 마스카라를 쓱쓱 올려줍니다. 근데 막 가볍게 발리는 그런 마스카라는 아니에요. 입구에다가 양 조절을 좀 해주셔야 돼요. 하지만 루나의 제품들은 다 웬만하면 다 나쁘지 않아요. 언더는 픽서 마스카라부터 써줄게요. 여러 번 왔다 갔다 할게요. 그리고 마스카라를 써서 그럼 이렇게 언더 속눈썹도 짱짱하게 표현이 됩니다. 전체적인 메이크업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립밤을 발랐어야 됐는데 깜빡 잊어버렸네요. 애교살 부분에는 이 메이크업 포에버의 다이아몬드 파우더 펄을 쓸게요. 펄감이 예술이죠, 진짜. 얘는 인조모에 좀 짱짱한 브러쉬로 바르는 게 좋아요. 반짝반짝하게 만들었습니다. 과하게 쓰면 훨씬 더 반짝반짝한데 오늘 이만큼만 할게요. 눈썹은 클리오 걸 쓸 거고요. 먼저 뒷부분에 브러쉬로 결정리를 해주시고 가이드를 먼저 그려주세요. 제가 눈꼬리를 좀 길게 그려서 오늘 눈썹도 살짝 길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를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넓은 부분으로 색감을 살짝씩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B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펴주시고요. 눈썹이 너무 진하면 좀 이질감이 드니까 가볍게 그릴게요. 다음에 눈썹 마스카라를 활용할게요. 얘는 아리따움 제품이에요. 이 마스카라 용액 자체가 두껍게 올라가는 용액이 아니라서 괜찮더라고요. 되게 자연스럽게 바꿔줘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눈썹 색을 바꿔줄게요. 이렇게 하면 눈썹 색이 많이 통일감이 있어졌죠. 이제 대망의 립을 발라줄 건데 cream paint로 바를 거예요. 이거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구매한 색상은 포니주스, 잉글리시 토피, 그리고 라즈베리 소르베라는 컬러입니다. 각각의 발색샷부터 간단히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라즈베리 소르베라는 컬러예요. 완전 진달래 느낌의 핑크, 찐핑크 색깔입니다. 잉글리시 토피는 좀 더 약간 말린 장미스러운 컬러예요. 좀 그윽한 느낌으로 바르실 수 있습니다. 포니주스 같은 경우는 완전 오렌지 컬러예요. 세상에 너무 예뻐서 사실 오렌지가 저한테 잘 받는 컬러는 아니지만 예쁜 건 어떡해요. 구매를 해야죠. 오늘은 잉글리시 토피 컬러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팁이 굉장히 큰 편이라서 바를 때 되게 편해요. 이렇게 바르고 음파음파 해주시고 손가락으로 가운데 부분 툭툭툭 두들겨주시면 짠! 그리고 아까 손등에 덜어놨던 컬러 찐달래 색의 라즈베리 소르베라는 컬러를 볼터치로 활용을 해볼게요.
앞쪽까지 해서 약간 러블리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근데 좀 약간 반짝반짝한 느낌이 있어서 이런 부분은 좀 중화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사용했던 쿠션을 정말 살짝 찍어서 앞쪽 부분에 살살살 두들겨주세요. 살살살 살살살 두들겨서 파우더도 살짝 올려줄게요. 그러면 좀 완벽하게 볼터치가 좀 지속력이 좀 많이 좋아진답니다. contouring은 투페이스드의 초콜릿 쪼레일. 제가 얼굴형이 좀 길다 보니까 턱 쪽을 좀 신경 써서 음영을 넣어주고 있어요, 요즘에. 메이크업 끝! 잘 됐나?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괜찮게 된 것 같아요. 저는 마음에 듭니다. 오늘 저의 GetReadyWithMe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의 사랑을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주세요. 모두들 마음까지 예뻐지는 하루 되시고 다음에 올게요. 안녕.